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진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케이오 포인트를 이백 개 모았습니다. 오늘 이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뭐 사실 뭐 기대 안 해요. 진짜 기대는 안 합니다. 근데 이 넥슨 개! 아니, 아니 씨, 너무한 거 아니야? 하... 우선 판매를 하도록 <laughs> 진짜 하겠습니다. 아우, 멘탈. 와, 죄다 빨간불이야. 에릭 다이어만 딱 진화시키고 오늘 녹화 끝내야지. 다이어 딱 진화시키고 오늘의 녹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좀 옮기고.
아, 경험치가 필요하구나. 다이어가 속도가 느린다고 해서 나는 혹시 사실상 저는 주마보다는 다이어가 좋아요. 저는 왜냐면 토트넘 팬이기 때문에. 자, 우선 이거 강화 전수 다이어한테 그냥 때려버릴게요. 다이어야, 받아라. 어, 어, 아우, 빨리 좋은 매물들을 찾아야 되는데 이러다가 만약에 이거 없냐, 매물 없으면 그냥 뭐 멘탈 나가는 거지. 이씨, 아, 말이 진짜 이건 씨가 된다니까. 이건 다 넥슨 계획이야. 씨. 일부러 나한테, 일부러 나 진화 못하게 매물 막는 거라고 이거는. 아, 아, 씨, 더럽게 짜증나네. 일부러 나 진화 못하게 막는 거야 이건.
주마가 팔리길 완전히 그냥 기다려야 되겠구나. 오늘의 방송 분량은 나올 것 같은데. 아, 넥슨 이거, 이것도 또 시작이네. 또 시작됐어. 아, 그만들 해라, 좀. 아, 그만하라니까! 아씨. 아우, 멘탈, 어우, 씨. 어우.
넥슨 이 나쁜 놈들 진짜. 그만 터트려라 진짜. 아, 언제까지 그럴 거야. 그만해. 그만하고 붙여줘. 그만하고 붙여줘. 아, 그만하자고. 응? 그만하자. 어? 붙여주고. 아씨, 어림도 없지. 그만하고 넥슨아. 아니, 농담하지 말고. 에이, 거참 왜 그래. 아, 열받아. 야, 사카 대라. 휴, 사진 됐어. 사진 됐어. 아직 티피 남았잖아. 팔만 삼천. 야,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 한번 따끈하게 한번 불태워보고 이 지긋지긋한 진화도 끝내버리자 이제. 자, 터지면은 팍종한다 바로. 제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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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녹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